내 이름은 박한빈, 건강한 18살 청소년이다. 은현교회 청소년부의 회장을 맡고 있다. 그런데 요즘 나한테 고민이 생겼다. 교회 생활은 열심히 하지만 자꾸 마음이 텅 빈 것을 느낀다. 헌금도 잘 내고 찬양인도도 하고 성가대도 한다. 대표 기도를 하고 전도사님의 설교도 열심히 듣는다. 심지어 교회 청소도 열심히 한다. 그런데 가슴이 텅 빈 것 같다. 채워지지가 않는다. 심지어 예전에 은범이는 나한테 찬양 인도가 너무 은혜로웠다고 말했다. 난 그냥 노래만 불렀을 뿐인데 별거 없는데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왜 이렇게 마음이 텅 빈 것 같은지 전도사님한테 물어봐야겠다.
한빈아, 오늘 대표기도 너무 은혜로웠어. 무슨 일 있니?
전도사님, 솔직히 교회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 마음은 텅 빈 것 같아요. 너무 허전해요. 왜 그럴까요?
그런 일이 있었구나. 솔직히 말해줘서 고마워. 우리가 교회를 열심히 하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혹시 뭔지 알아?
중요한 거요? 그게 뭐예요? 열심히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럼 물론이지. 바울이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쓴 편지가 있는데 그걸 한번 들어보겠니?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골로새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 골로새 교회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모든 성도를 사랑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야. 그런데 골로새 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잘 믿고 모두를 사랑할 수 있었을까? 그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듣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이야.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었어. 바울은 골로새 교회 사람들을 믿음과 사랑 안에서 자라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단다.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과 사랑이 제 마음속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믿음과 사랑 안에서 신앙생활을 해야겠어요.
그래, 그게 중요하단다. 한빈이 잘하고 있고 잘할 수 있어.
화이팅!
믿음과 사랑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난 후 내 신앙생활은 달라졌다. 먼저 말씀과 큐티를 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찾았다. 또 서로 사랑하며 아끼는 공동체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했다. 예전에 텅 비어 있던 마음이 믿음과 사랑으로 꽉 채워졌다. 언제 어디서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 매우 행복하다.
온가족 큐티 나눔. 나눔 첫 번째, 예수님을 믿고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는 일을 방해해 본 적이 있나요? 나눔 두 번째, 내 안에 믿음과 사랑은 얼만큼 있나요? 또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랑하는 은현 교회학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헤아릴 수 없이 크고 깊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희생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었어요. 여러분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기를 바래요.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잘 믿고 모두를 사랑하며 예수님의 복음을 널리 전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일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온가족 큐티인에 함께해 준 여러분 모두 고마워요. 이렇게 날마다 큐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은현 교회학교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
네, 은현교회 교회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치부 담당 노선우 전도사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주에 저희 은현교회 교회학교 채널 100명 추첨 이벤트를 한다고 했었죠? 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그래서 그 이름이 이렇게 요 통 안에 다 투표지로 남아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투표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네, 이제 본격적으로 추첨을 시작해 볼 건데요. 저희가 먼저 3등 상품은 바로 편의점에서 이용할 수 있는 5,000원 이용권입니다. 네, 7명을 뽑을 건데요. 3명은 먼저 제가 뽑고, 그리고 이제 2명은 양은범 전도사, 그리고 또 2명은 박한빈 전도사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눈을 가리고 먼저 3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뽑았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김주영. 네, 김주영 축하드립니다. 또 한 명은 오, <laughs> 김요한. 네, 5,000원 상품권 걸렸고요. 그리고 네, 방금 종이가 한 장 떨어졌네요. 자, 또 하나는 네, 황예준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두 명을 우리 박한빈 전도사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한빈 전도사입니다. 네, 저도 두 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뽑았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나현. 다음으로 양은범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은범 전도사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두 개를 눈 가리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뽑았습니다. 첫 번째, 윤예진. 두 번째, 이성아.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이렇게 3등이 뽑혔는데요. 자, 이제 2등 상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2등 상품은 네, 저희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쿼터 사이즈 기프티콘인데요. 이거를 이제 두 명을 뽑을 건데요. 저희 강희민 전도사님께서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희민 전도사입니다. 지금부터 2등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을 뽑아볼 텐데 먼저 첫 번째 분 뽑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분을 뽑았습니다. 당첨되신 분은 우리 서정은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자, 한 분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머지 한 분도 뽑았는데요. 두 번째 분은 우리 김다솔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두 번째 2등 상품에 뽑힌 서정원 선생님 그리고 김다솔 전도사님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2등 이제 상품을 추첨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1등 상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 상품은 무려 무려 치킨 3만원 기프티콘입니다. 네, 엄청 거대한 선물인데요. 이 선물을 이제 권충만 목사님께서 추첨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교회학교 담당하고 있는 권충만 목사입니다. 이렇게 우리 은현교회 교회학교 채널이 구독자 100명을 넘어서 함께 이벤트를 찍고 있는데요. 그러면 제가 1등 뽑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자자자자자자. 네, 하나 뽑았습니다. 네, 1등은요. 우이주 성도님 가정 뽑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은현교회 교회학교 앞으로 유튜브 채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그리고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